자가라가 여왕님을 따르고자 이곳에 왔습니다.
아.
자가라, 여기서 어떻게 테란을 몰아낼 생각이었지?
불굴의 고원에 있는 테란 요새를 없앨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새로 가려면 뼈의 협곡을 지나야 합니다. 조심하십시오. 테란이 우리 땅굴에 용암을 부어넣는 바람에 고원으로 가는 길이 노출되어 버렸습니다.
그건 걱정 마. 워필드는 지금 상대가 누군지 꿈에도 모를 테니.
하지만 젤나가 유물, 테란이 아직 그걸 갖고 있다면요.
그럴지도. 하지만 여기에 없는 건 분명해. 걱정 마.
음흠.
능력 선택을 취소하셨습니다, 여왕님.
어우, 새로운 자가라.
취소된 여왕님의 레벨이 증가했습니다.
아하.
새로운 단계의 능력들이 깨어났습니다.
오, 이게 너무 좋은데?
테란, 그들은 정수를 수집하나.
아니.
그들은 멸종할 것이다.
테란은 네가 아는 것보다 더 위험해.
정수를 맛보겠다. 그럼 그들이 어떤지 알 수 있다.
내가 어떻게 널 전투에서 이겼는지 아느냐?
저보다 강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니.
더 빠르시니까요.
아니, 이게 뭐라니.
아니.
절 갖고 장난치지 마십시오, 여왕님. 음, 비결이 무엇입니까?
진화구덩이에 있는 아바투르와 이야기해라.
아바투르가 비결을 알려줄까요?
널 바꿔줄 거다. 가라. 군단이 커지고 있다. 이젠 워필드 당신 차례야. 이 행성을 되찾으면 당신의 황제도 알 거야. 다음은 자기 차례란 걸. 여기 있던 수십억 저그들 다 어떻게 된 거지?
여왕님께서는 젤나가 유물 조각을 찾기 위해 군단을 분산 배치하셨습니다. 그러던 중 테란이 그 유물을 갖고 이곳에 왔고 여왕님께서는 가까운 곳에 있던 무리를 소환해 방어를 하셨습니다.
그랬군. 그럼 우주 먼 곳에 나가 있던 무리들은 어떻게 됐지?
그들은 야생 상태가 되어 서로를 공격했고 수백만 저그가 죽었습니다.
다시는 그런 일이 없을 것이다.
진화구덩.
자가라를 어떻게 변화시켰는지 알려줘.
무리어미 유전자에 이미 고도의 문제 해결, 학습, 무리 통솔, 다중 집중 능력 존재. 추가로 근육 밀도를 늘리고 뇌 용량 확대했음. 이제 동시다발적 상황에 대한 가설 수립 가능. 인지적 유연성 확보.
앞으로는 모든 무리 어미에 그 능력을 추가해야겠군.
군단 무리어미의 역할과 관계없는 두뇌 용량 확대는 불필요. 두뇌 물질이 늘어나면 추가 에너지 필요. 또한 독립 성향이 증가함. 이는 저그가 군단의 지도자에게 위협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원칙에 위배됨.
시대가 변하고 있어. 난 내 부하들을 최대한 위험하게 만들 거야.
군단을 이끌고 불굴의 고원으로 가려면 뼈의 협곡을 지나는 수밖에 없습니다. 테란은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우릴 막을 것입니다.
이곳이 뼈의 협곡입니다. 테란 요새로 가는 유일한 통로입니다. 전에 무리를 데리고 여길 통과하려고 했을 땐 테란 고르곤 전투 순양함이 공중에서 우리를 덮쳤습니다. 놈들은 끝도 없이 폭격을 가했습니다. 저희 무리는 피 흘리며 죽어갔고 자행성에서 테란을 몰아내겠다는 희망도 함께 사라졌습니다.
그 희망 내가 다시 일으켜줄게.
잠깐, 갈기 둥지야.
내가 이뤄줄게.
저거라면 고르곤을 격추할 수 있어. 둥지를 깨우기만 하면 돼.
여왕님, 협곡을 신속하게 통과해야 합니다. 고르곤과 싸우는데 허비할 시간은 없습니다. 기습작전을 펼친다면 어느 정도 병력 손실이 있다 해도 협곡을 지나갈 수는 있습니다.
실패하면 군단은 끝이야. 넌 통찰력을 좀 키워야 해, 자가라. 계획하고 계산하고 머리를 써라. 이 점막 종양으로 갈귀 둥지 옆에 종양을 생성하는 거야. 둥지가 깨어나기만 하면 워필드의 고르곤은 끝이야. 시간이 되었다.
여왕님, 워필드 장군이 고르곤을 출격시켰습니다.
그래, 그래.
지금 우리 군락지를 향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크기로군. 워필드가 이 협곡에 두 대를 동시에 투입 못하는 이유가 있었어.
하나면 충분하니까요.
서둘러. 점막을 저 갈귀 둥지까지 퍼뜨린 다음 둥지 옆에 점막 종양을 심어야 해.
그러면 갈귀 둥지가 깨어날 겁니다. 그걸로 고르곤을 파괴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말고 좀 거의 다 왔을 때쯤. 애벌레 좀 생기면은 이 아니라 일단은 하나 더 짓고,
뭐지? 말해. 여왕이 듣고 있노라.
대군주 광물이 모자라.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일단은 대군주를 넉넉하게 뽑아두고 마장을 짓고, 얘네는 수비용으로 쓰고 바퀴를 공격용으로 쓰자.
광물이 모자랍니다.
음, 좋아.
적 생체 물질에서 사용 가능한 정수 발견, 귀중한 유전자. 획득하면 칼날 여왕의 군단을 강화할 수 있음.
고르곤이 우리의 주 군락지로 접근합니다.
복수는 나. 말해. 우리는 적응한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
광물이 모자랍니다.
지금쯤?
첫 번째 갈기둥지 옆에 점막 종양을 심었습니다.
여왕 한 마리 뽑고.
깨어나라. 고르곤을 격추해라. 완벽해. 이제 종말의 서막이 열렸다, 워필드.
갈기둥지가 고르곤을 격추하느라 모든 생명력을 써버렸습니다.
둥지가 더 있다. 다음 둥지 옆에 점막 종양을 심어야 해.
따라라라따.
서둘러. 쓴맛은 이번엔
광물이 모
여기 여왕이 공격받고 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리 밀어, 밀어두면 좋은 거 아닌가?
정복은 계속된다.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두두두두.
광물이 모자랍니다.
이번 시간이 되었다.
낙하기를 투하해라.
나의 것이다. 정복은 계속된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새로운 고르곤을 출격시켜라.
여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이번엔 쓴 복수는 나의 것이다. 마음을 비워. 우리에게 한계란 없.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고맙습니다, 여왕님. 시체들 사이에 잠복한 무리가 더 있습니다.
너는 최전방에서 점막 종양을 생성하도록 해라.
아, 아, 캐리건.
알겠습니다. 종양이 많을수록 점막은 빨리 퍼질 테지요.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승.
밀어버려.
광물이 모자랍니다.
복수는 나의 것이다. 우리에게 나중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 뭐지? 여왕이
거의 다 오긴 했는데
이번엔 뭐지?
일단은 바퀴를 쭉 모으자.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저 고르곤이 우리 군락지에 거의 다 도착했다. 갈기둥지가 더 필요해.
점막 위에 지어야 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두기 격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점막을 펼쳐라.
고르곤을 내보내. 케리건을 짓밟아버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이번엔 뭐지? 말해.
완료.
뚜르르르르 뚜르르르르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뭐지? 스 여왕이 듣고 있노라. 이 세상은 나의. 이번엔 뭐지? 대담하게.
대군주를 더 광물이 모자랍니다.
시간. 군단이 적과 마주쳤다.
우리 병력으로는 역부족입니다. 갈귀 둥지만이 고르곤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점막 위에 지어야 합니다.
뚜르르르르 뚜르르르르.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최대한 시간을 끌어서.
저 고르곤이 우리 군락지에 거의 다 도착했다. 갈기둥지가 더 필요해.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고르곤을 또 격추했다. 힘내. 갈기둥지를 더 깨워야 해.
새로운 고르곤을 투입해라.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이 여왕이 듣고 있노라. 마음을 비워. 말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복수는 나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마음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행할 수 없는 명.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정복은 계속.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다, 다시 모아, 다시 모아.
광물이 모자랍니다. 변이 완료. 광물이 모자랍니다.
저 고르곤이 우리 군락지에 거의 다 도착했다. 갈기둥지가 더 필요해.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광물이 모자랍니다.
죽음도 날 막진 못해.
광물이 모자랍니다.
또 하나 잡았어. 이 행성을 내놓으시지, 워필드.
절대로 안 돼.
워필드 장군이 고르곤을 또 출격시켰습니다.
거기 있는 뼈를 봐라. 다 저그지. 너도 곧 같은 처지가 될 거야.
광물이 모자랍니다.
어허, 과연 그럴까?
뭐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쓴맛을 보여주마, 맹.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 시간. 복. 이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군단이다. 마. 군단이 적과 마주쳤다. 뭐지? 복수는 이번엔 쓴맛을 보여주마. 뭐지? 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계란이 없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여왕이 듣고 있나? 뭐지? 정복은 계속된다. 복수는 나의 것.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저 고르곤이 우리 군락지에 거의 다 도착했다. 갈기둥지가 더 필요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쓴맛을 보여주마, 맹세. 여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고르곤이 또? 두고 보자, 케리건. 새로운 고르곤을 출격시켜라.
워필드가 점막 종양을 노리고 밤까마귀를 보냈다. 밤까마귀를 파괴해라. 어서!
응?
여.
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지? 복. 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 여. 복.
파격들을 갈기둥지로 출동시켜라. 저그가 깨우기 전에 도착해야 한다.
고르곤을 또 격추했다. 힘내. 갈기둥지를 더 깨워야 해.
나는 테란 자치령 이름으로 이 행성을 정복했다. 절대 빼앗기지 않아.
그게 마음대로 될까? 이게 마지막 고르곤이잖아. 안 그래?
이쪽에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이번엔 뭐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여기 여왕이 공격받고 있다.
아군이 광물이 모자랍니다.
군단이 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시간이 되었다.
아, 여기 있네.
우리의 복수는 나의 것이다.
아, 여기 있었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생체물질 획득. 좋은 유전자임.
아래. 시간이 되었.
클리어.
복수는 나의 것이다. 저 고르곤이 우리 군락지에 거의 다 도착했다. 갈기둥지가 더 필요해.
아싸.
후퇴! 반복한다. 협곡에 있는 자치령 전병력을 후퇴하라. 통제 불능이다. 케리건, 나 워필드다. 듣고 있다는 거 알아. 너에게 전할 말이 있다. 네 군단에 있는 녀석들 싹 다 데리고 와라. 네 놈들을 쓸어버리고 조무래기들을 또 처리하러 다니긴 싫으니까 말이야.
그럼 불굴의 고원에서 보자고, 장군.
<clears throat> 오케이.